안녕하세요. Hong's MakeuPlay 홍시 여러분들. 올해 이천이십일 년 벌써 한 해가 다 지나갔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요, 홍이모가 너무너무 잘 쓴 잘 썼다템, 효자템을 함께 정리해보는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아요. 클래식하면서도 가장 기본템으로 잘 만들어진 그런 제품, 스테디셀러 같은 그런 제품도 있고요. 요즘은 어떻게 해서든지 단점은 보완시키고 좀 더 더 나은 제품들의 화장품들의 전쟁이에요. 홍이모 같은 경우도 좋아하는 제품군들이 이렇게 살짝 살짝 계속해서 바뀌어요. 이 Hong's MakeuPlay 채널 오래 보신 우리 홍시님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진심으로 너무 감동한 그런 제품들은 막 말이 술술술술 나오고 막 흥분을 하면서 막 설명을 드리고, 그런 제품들 싹 다 모아가지고 오늘 영상 만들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따라오세요. 첫 번째는요, 선크림에서 굉장히 잘 썼다 하는 템이거든요. 닥터 올가의 선크림이에요. 일단 기본적으로 에스피에프 오십에 플러스 하나, 피에이 플러스 세 개예요. 빵빵하게 자외선 차단이 되는데, 그 많은 자차 중에서도 이모가 굉장히 잘 쓴 이유 중에 하나는 첫 번째, 피부가 순하게 느꼈었고요. 논나노 무기자차인데도 약간 그 백탁 현상이라든가 너무 뻑뻑하다거나 그런 점이 별로 없이 발림성이 좋게 화장 전에 얼굴에 쫙 도포를 해주고 메이크업하기 굉장히 좋았는데, 이모 같은 경우는 그 백탁 현상 있죠. 그거를 굉장히 싫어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되게 오랫동안 유기자차를 썼었어요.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대부분 그럴 것 같은데 톤업을 해준다는 게 되게 그냥 엉뚱하게 톤업을 해줄 때가 있어요. 근데 이 선크림 같은 경우는 피부 톤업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돼요. 그래서 요걸 바르고 베이스 메이크업을 할 때에도 제가 원하는 느낌의 그 베이스 표현이 가능했거든요. 그리고 눈시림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저도 그 눈시림에 굉장히 민감한 편인데 그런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자차를 굉장히 여러 개를 가지고 쓰는데 항상 이렇게 하다가 닥터 올가, 그럴 만큼 올 한 해 아주 잘 쓴 그 sunscreen이에요. 자, 두 번째 제품은 요거예요. 엠브리올리스의 크림인데 채널 초창기부터 아마 굉장히 많이 소개를 많이 시켜드린 크림이에요. moisturizer죠. 보습제인데 너무 이미 소개를 많이 시켜드려서 제가 올해는 빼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올 한 해 제 그 메이크업 파우치 안에 항상 현장 갈 때 늘 꾸준하게 같이 함께 해왔던 애여서 뺄 수가 없더라고요. 다시 가져왔는데 요거는 패션쇼장에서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이 많이 쓰면서 굉장히 유명해진 그런 보습제예요. 패션쇼를 하다 보면은 되게 일정 기간 동안 엄청나게 많은 메이크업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피부가 자극을 너무 많이 받아서 막 쇼 기간에는 막 피부가 뒤집어지기도 하고 예민해요. 쇼 기간에 그 메이크업 아티스트들 보면은 기본적으로 요 보습제를 다 가지고 있어요. 피부에 편안함을 주고 그리고 다음번 메이크업하고의 호환성도 좋고 굉장히 많이 신뢰를 받은 그런 크림이에요. 저 역시도 보습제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다니는데 그냥 얘는 항상 있는 아이예요. 약간 이 제품을 모르셨던 분들 중에서 나는 뭐, 뭐 수분크림 바르고 뭐 바르고 뭐 바르고 그리고 나서 베이스 메이크업 하는데요, 난 너무 많이 밀려요 그러신 분들 있죠. 스킨케어에 있어서 너무 많은 아이템을 바르기보다는요, 토너 하나 충분하게 발라주시고 그리고 요거 보습제 바르고 선크림 바르고 그리고 베이스로 가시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밀릴 일이 없을 거예요. 밀림에 민감하신 분들은 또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늘 잘 쓴다 템.
네, 이번에는요, 수분크림 중에서 잘 썼다템 가져왔어요. 아이소이의 모이스처 닥터 크림이라고 하는데 얘 별명이 장수진 크림이잖아요. 홍시님들 아실 거예요. 제가 유료 광고 영상으로 얘를 만났어요. 근데 그때 만난 이후로 수분크림은 요거 계속 쓰고 있어요. 그럴 정도로 이모는 되게 만족감이 되게 좋았던 수분크림이에요. 제 피부 같은 경우도 굉장히 건성이거든요. 밤에 되게 도톰한 웬만한 수분크림 발라도 아침에 일어나면은 여기가 이렇게 되게 피부가 당김을 탁 느낄 그 정도로 굉장히 건조한 피부거든요. 한 제가 두 겹 정도 바르고 그리고 자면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훨씬 덜했어요. 아이소이가 참 잘하긴 잘하지 그렇게 느꼈던 제품인데, 그러면 다른 수분크림보다 뭐가 다르고 뭐가 더 좋다는 거지? 그거를 알아야겠죠. 왜 우리 근 몇 년 동안 세라마이드 세라마이드 엄청나게 많이 들었잖아요. 그 피부를 지탱하는 지질 구조인데 요 수분크림 안에는 티트리 세라마이드라고 그래서 피부 장벽 지질 구조와 가장 유사하대요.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해주는데 중점을 많이 뒀대요. 수분을 채워준 건 당연하고요. 장벽 강화라든가 진정 효과까지 그 세 가지 기능을 함께 갖춘 그런 수분크림이에요. 그리고 한국 비건 인증원에서 인증받은 비건 제품이고요. 수분크림은 본인들 그 애정 수분크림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을 거예요. 이모는 요거. <laughs> 네, 이번에는요, 올해 하반기에 이모 영상 중에서 마르고 닳도록 이모가 너무너무 예뻐했던 그 제품을 가지고 왔어요. 블러셔 제품들인데요. 요 두 가지예요. 하나는 나르스고요. 하나는 샤넬 블러셔인데, 요런 타입의 블러셔들은 그냥 여기다가 뭘 이렇게 칠한 그런 블러셔 느낌이 아니고 그냥 약간 원래 그 사람의 어떤 예쁜 그런 혈색이 발현된 듯한 그런 느낌을 주기 때문에 저는 요런 텍스처의 블러셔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첫 번째는 나스의 리퀴드 블러쉬예요. 파운데이션 바르시고 그 위에다 톡톡톡톡 이렇게 블렌딩을 시키세요. 그리고 나서 파우더 하셔도 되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파우더 위에 이렇게 얇게 얹어도 뭉침이나 그런 게 거의 없어요. 생각보다 되게 쉽게 쓸 수 있는 그런 리퀴드 블러쉬예요. 컬러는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 이모가 주로 쓰는 색은 이 컬러거든요. 이 컬러 같은 경우는 연어색이네요. 연어색인데 거기에 흰기가 살짝 들어가 있어요. 청순한 이미지, 이렇게 뽀얗게 얼굴하고 거기다가 살짝 이 컬러를 넣어주면은 정말 딱 그 사람의 예쁜 혈색처럼 그게 보여요. 아주 미세하지만 좀 아름다운 게 탁 표현이 되거든요. 그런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블러쉬였고요. 그리고 이모가 무척 사랑했었던 이 제품, 샤넬 제품인데, 이 샤넬 블러셔 같은 경우는 거의 첨단 테크놀로지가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크림 타입의 블러셔와는 굉장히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딱 짜서 보면은 수분 텍스처 그 안에 피그먼트 알갱이라 그래서 색깔들이 그 알갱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게 톡톡톡톡 터지면서 이 피부에 쫙 스며들면서 이렇게 블러셔처럼 그렇게 표현이 되는 건데 굉장히 촉촉해요. 그리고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정말 예쁜 내 혈색 같은 그거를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블러셔고, 컬러는 총 네 가지가 있어요. 이 블러셔 같은 경우는 특히 노파대족들이나 아니면 되게 그냥 민낯으로 아주 거의 베이스를 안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이 딱 쓰시기에 너무너무 좋아요. 저도 그렇게 많이 쓰거든요. 그리고 피부가 조금 건조하고 푸석푸석해 보이시는 분들인데 혈색 예쁘게 표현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 한번 try 보시면 굉장히 많이 만족하실 만한 그런 블러셔죠. 잘 썼어.
이번에는요, 눈썹 펜슬 부분이에요. 이모 아마 영상에서 되게 많이 나왔을 거예요. 아워글라스 제품이에요. 요 눈썹 펜슬은요, 사실 그냥 딱 한마디로 말씀드릴게요. 참 잘 만든 포뮬러다. 메이크업을 해주는 입장이다 보니까 포뮬러에 대해서 되게 굉장히 많이 민감해요. 아워글라스 요 눈썹 펜슬 같은 경우는 쓸 때마다 어떻게 이렇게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지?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 근데 이제 눈썹 펜슬 치고는 가격대가 좀 있죠. 사실 그 눈썹 펜슬 같은 경우는 너무 하드해서 조금 안 그려지는 애들도 있고 살짝쿵 더 소프트해서 찍힌다거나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요 펜슬 같은 경우는 펜슬로서 이렇게 쫙 그려지면서도 굉장히 waxy한 그 느낌이 딱 들거든요. 되게 부드럽게 이렇게 눈썹이 딱 그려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컬러는 총 아홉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이모는 이제 warm brunette을 쓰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흑갈색 헤어를 가지신 분들이 되게 그냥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컬러여서 이모가 많이 쓰고요. 아이브로우 펜슬 조금 질 좋은 거 한번 나 좀 써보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한번 체크해 보실 만한 그런 제품이에요. 얘도 참 올 한해 잘 썼어요. 펜슬 아이라이너 중에서 이모가 올해 잘 썼다 템은 에이프릴 스킨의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별 큰 기대 없이 이모가 썼거든요. 근데 쓰고서 어? 잘 만들었는데? <laughs> 그때부터 딱 메이크업 가방 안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다니면서 쓰고 있는데, 재미있는 거는 이게 트임 라이너라고 하는 그 카테고리 안에 들어있는 펜슬 라이너예요. 뭐 뒤트임, 앞트임, 애교살, 눈매 교정에 필요한 그 제품을 특화시켜서 펜슬화해서 만든 그런 카테고리더라고요. 그 중에서 이모가 제일 애용해서 쓰는 거는 요거예요. 컬러가 다크 브라운이거든요. 라인을 그릴 때 굉장히 부드럽게 잘 뽑아져요. 적당한 정도로 자기 자연스럽게 스머지가 잘 되거든요. 요즘은 라인 같은 거 다 그린 다음에 항상 이렇게 스머지 시켜서 부드럽게 라인을 표현을 하잖아요. 그렇게 표현하기에 딱 좋았고, 그리고 또 하나 마음에 들었던 점은 요거의 컬러예요. 사실 라이너가 이제 블랙 아니면 이제 브라운 이런 식으로 크게 갈리는데 그 중간에 컬러를 써야 되는 분들이 사실 굉장히 많아요. 흑갈색이라고 하는 컬러를 많은 브랜드들이 가지고 있는데 요 에이프릴 스킨의 요 다크 브라운 컬러 있죠? 적정한 정도의 흑갈색이거든요. 그래서 이모가 굉장히 잘 썼던 것 같아요. 이번 제품은 레어카인드의 쉐딩 제품이에요. 어린 홍시님들은 이미 많이 쓰고 계실 그런 아이템인데 외국 브랜드 위주로 굉장히 많이 썼었어요. 근데 언제부턴가 얘한테 손이 계속 가. 요 레어카인드의 요 쉐딩 제품 같은 경우는 아주 디테일하면서도 미세하게 음영이 져야 될 부분들을 자연스럽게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컬러감으로 이렇게 구성을 잘 했어요. 입자도 상당히 부드러워서 브러쉬질 몇 번만 삭삭삭삭 해도 되게 그냥 자연스럽게, 컬러는 두 가지거든요. 뭐 브라운하고 쿨 브라운 있는데 이모는 요 쿨 브라운 가지고 다니면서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얼굴 쉐딩도 놓고 코 쉐딩이라든가 눈매 같은데 음영 줄 때에도 쓰거든요. 쉐딩 제품으로 요거 하나 쓰시면 굉장히 욕이 날 그런 제품이에요. 올해 잘 쓴 마스카라는 요 제품이에요. 치카이치코 원픽 스키니 마스카라. 영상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을 텐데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얇잖아요. 한 올 한 올 속눈썹을 쏙쏙쏙 깨끗하게 올리는데 굉장히 최적인데 무조건 솔이 조그마하다고 해서 그렇게 섬세하게 발리는 게 아니거든요. 마스카라에 있어서 요 대 있죠. 여기에도 약간 힘이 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요 브러쉬 솔 같은 경우도 미묘하게 많은 것들이 계산이 돼야지 깨끗하고 깔끔하게 이렇게 잘 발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 치카이치코 요거 되게 금방 써요. 제가 자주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 마스카라가 이제 좀 다 써간다 그럴 때에는 요 눈썹 브로우의 앞에 결 살리는 거 있죠. 그렇게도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올 한 해 이제 마스크 쓰다 보니까 이런 속눈썹 한 올 한 올 예쁘게 표현하는 거에 되게 진심인 분들 많으셨을 것 같아요. 그런 속눈썹의 트렌드를 잘 표현하기에 굉장히 적합했고 그리고 가성비도 너무 좋았고요. 잘 썼어요. 올 한 해 메이크업 도구 중에서 요거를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후모의 fingertip 브러쉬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게 몽똥하게 이렇게 생겼는데 이모가 립 제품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스머지하는 모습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게 원체 생긴 게 이렇다 보니까 영상 이렇게 보시고 제품으로 착각하시고 여쭤봐 주신 분들 굉장히 많았거든요. 이름처럼 이렇게 요 새끼손가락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브러쉬예요. 섀도우 이렇게 바르기도 하고요. 그리고 입술 같은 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르기도 하죠. 요 용도를 요 브러쉬가 하는 거예요. 아이디어 굉장히 좋죠. 근데 요것도 사이트 가시면은 요 fingertip 브러쉬도 종류가 한 세 가지 있어요. 요 위쪽 부분에 브러쉬의 커팅 모양이 좀 다르거든요. 구입하실 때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인조모인 비건 브러쉬예요. 인조모다 보니까 세척하기도 편하고 관리하기도 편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위생적인 그런 장점이 있거든요. 올해 요 fingertip 브러쉬 굉장히 잘 썼어요. 올해 이모가 쓴 잘 썼다 템 중에 요 립밤이 들어가 있어요. 지방시의 퍼펙토 립밤이라고 하는 애인데 좋아했던 컬러는 필링 누드라고 하는 컬러예요. 민낯이나 아니면 그냥 선크림, 톤업 크림 정도만 바르고 그 위에다 그냥 탁 발랐을 때 쌩얼이면서도 이렇게 혈색, 입술 혈색이 이렇게 살아서 살짝 불쌍해 보이는 그 홍이모의 민낯을 이렇게 자주자주 구해줬던 그런 립밤인데 아주 조금의 pinky한 컬러만 살짝 들어간 투명 립밤에 가까운 컬러부터 입술에 좀 더 더 색감을 더 주는 그런 컬러까지 열 가지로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 예쁜 그 입술 컬러감 주면서 립 케어 기능을 하는 그런 립밤인데 이 디자인 봐봐, 어쩔게야. 이런 거 무심하게 파우치에서 탁 나와가지고 깨끗한 피부 베이스에다 그냥 탁 바르는 여자 본다면은 이분은 너무 매력적으로 생각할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약간 오버립으로 이렇게 스머지해서 약간 크게 그리는 그런 립 표현을 하시는 분 중에서 베이스 컬러로 쓰기에 딱 좋은 그런 립 제품으로 굉장히 잘 쓴 템이에요. 입술을 약간 이렇게 블러 처리해서 파우더리하게 표현하는 데 있어서 색감을 너무 잘 뽑은 것 같아요. 컬러는 지금 현재는 스물다섯 가지까지 있대요. 그래서 원래 있는 웜 톤 계열 이렇게 있고 쿨 톤 계열 있고 거기에 이렇게 쉐이드별로 이렇게 쫙쫙쫙쫙 해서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 저는 그 중에서도 요 비비 베이지라고 하는 컬러를 가지고 왔어요.
요 컬러는 진짜 너무 후뚜루마뚜루고 오렌지 컬러가 살짝 들어간 그런 베이지 컬러의 누디 계열인데 웜한 그런 색감을 잃지 않는 그런 컬러거든요. 그래서 베이스 컬러로 올 한 해 잘 썼어요. 네, 이번에는 올 한 해 이모가 잘 쓴 레드 컬러예요. 요거 너무 많이들 아실 거예요. 디올의 구구구 컬러 레드인데 이모는 그 레드 립스틱을 어떻게 뽑느냐에 따라서 그 브랜드의 립스틱이 정말 잘 뽑았다 안 뽑았다를 평가할 만큼 레드라는 컬러가 굉장히 명확하면서도 만들기 힘든 컬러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 디올의 구구구 컬러를 볼 때마다 어떤 게 딱 연상이 되냐면 품종과 품질이 굉장히 좋은 빨간 장미 있죠. 그 장미의 그 꽃잎, 그 아주 고급스러운 그 벨벳의 텍스처, 그게 갖는 그 강렬하고 아주 고급스러운 그 레드 색깔, 그게 딱 연상될 만큼 너무너무 아름답게 표현된 그런 레드 립 중에 하나예요. 새틴이라 그래서 아무래도 가장 클래식한 어떤 느낌을 주는 이런 립스틱의 형태, finishing은 벨벳으로 부드럽게 표현되는 요 아름다운 요 레드 립스틱, 올 한 해도 아주 만족스럽게 굉장히 잘 썼어요. 네, 홍시님들 이렇게 홍이모가 올 한 해 잘 쓴 제품들 모두 소개시켜드려봤는데 사실 이거 말고도 애들이 쫙 있어요. 근데 하, 눈물을 머금고 이 영상 길이 때문에 좀 많이 자르게 되는데 내년을 또 기약해 보도록 할게요. 요 컨텐츠는 내년에 또 만나도록 할게요. 홍시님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